무일푼으로 자수성가에 성공하신 분들, 그리고 인생 역전에 성공하신 분들, 과연 이분들의 무의식은 일반인들의 무의식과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자, 여기 그 유명 유튜버 분의 공개된 사례를 바탕으로 그 무의식의 변화를 분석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방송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인생 한번 확 바꿔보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팔자 한번 고쳐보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 많이 하시죠. 뭐 인생 한방이다, 인생 역전을 꿈꾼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말을 많이 하면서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에이, 사람 인생이 그렇게 쉽게 변하나? 내 인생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변하겠어? 자, 이런 약간 이런 이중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자, 저는 인생 역전이 충분히 가능하고 누구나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정관념에 빠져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그래서 이런 사례를 바탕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사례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발견한 사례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이미 아실지도 모릅니다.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서 이분의 채널 이름은 그 라이프해커 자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이프해커 자청인데 이 자청이 뭐냐면 자수성가 청년의 약, 약자라고 합니다. 어, 실제로 이분의 스토리를 보면 정말 무일푼에서 자수성가를 한, 어, 굉장히 눈물겨운 스토리들이 있는데, 어, 그냥 조금 설명드리면 이분은 스물세 살까지 정말 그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라고 그러죠. 그냥 뭐 게임 애니메이션밖에 안 하는, 혼자서 집에 틀어박혀서 스물세 살까지 이런 막장 인생을 살다가 지금 서른세 살이 된 이분은 사업체 세 개를 돌리고 연봉이 십억이 넘는 엄청난 사업가로 변신하게 됩니다. 과연 이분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자세한 사연은 이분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자세한 내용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그분의 스토리를 조금 짧게 요약해서 그리고 저만의 방식으로 한번 무의식의 관점으로 재해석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스물세 살까지 막장으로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 이분의 사연을 보면 참 엄청납니다. 기본적으로 이분에게는 세 가지가 없었습니다. 첫 번째, 돈이 없었습니다. 정말 지독히도 가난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 이분이 안산에서 살았었다고 하는데 거기서도 가장 못 사는 동네에 가장 가난한 집에 살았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하면 한겨울에 난방을 하지를 못했대요. 한겨울에 난방을 하지 못해서 바닥이 너무나 차가워서 그냥 발로 밟으면 동상이 걸릴 만큼 추워서 늘 양말을 두 겹, 세 겹, 거기다가 슬리퍼까지 끼고 그 다음에 맨날 이렇게 파카를 둘러하고 잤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못 살았다고 해요. 그리고 한번 친구들이 한번 놀러 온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런 집에 사냐고 막 눈치 없는 소리를 했는데 정작 본인은 괜찮았는데 그 소리를 듣고 어머님이 정말 큰 상처를 입고 그 눈물을 흘렸다는 사연도 있었다고 하는데, 일단 첫째, 이렇게 굉장히 돈이 없고 가난한 삶을 살았다는 것. 또 하나, 정말 공부를 못했다고 합니다. 정말 공부를 못했대요. 어느 정도냐면 이제 거의 그냥 바닥 수준이었는데 한 번은 그래도 자기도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정말 작정하고 공부를 했는데 그 성적이 사십삼 명 중에 삼십구 등이었다는 거예요. 정말 작정하고 공부를 했는데, 근데 여러분 삼십 등 이하는 거의 공부를 안 하잖아요. 자기는 정말 작정하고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부를 안 한 사람보다도 성적이 안 좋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그 지방 야간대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올 에프 제적. 정말 공부하고는 소질이 없었던, 그래서 공부하도 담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없었습니다. 뭐냐면, 아, 이건 안타까운 상황인데 정말 지독히도 못생겼다는 평가를 들었다고 합니다. 뭐 반에서 왜 그 어린 애들 그런 거 하잖아요. 뭐 제일 못생긴 애 필프하면은 자기가 꼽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막 이런 거예요. 너무나 가난하니까 한겨울에 난방을 못하니까 씻기는 얼마나 잘 씻었겠어요. 그냥 한 달 동안 씻지도 못하니까 그 냄새가 오죽했겠습니까? 자, 그런 상태. 정말 안경도 쓰고 막 얼굴에는 여드름 투성이에 아우 정말 그 누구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외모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분이 뭐 무슨 대인관계는 물론 뭐 여자하고 뭐 연애 꿈도 꿀 수 없었죠. 그냥 그 소위 말하는 모쏠, 그 모태솔로라고 하죠. 그냥 그런 모쏠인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돈도 없고 공부도 못하고 외모도 못생기고 이렇게 살다 보니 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만의 세계에 숨어버립니다. 어떻게? 애니메이션, 일본 애니메이션, 이런 분들의 환상을 자극하는 남자 하나에 여자 여러 명들이 둘러싸서 이렇게 막 추앙해주는 뭐 이런 애니메이션들, 이런 걸 보고, 그 다음에 또 게임, 그렇죠? 게임, 혼자만의 게임하고, 그냥 스물세 살까지 했던 거는 오로지 집에 틀어박혀서 애니메이션 보고 게임하고 애니메이션하고 게임하고, 소위 이런 거를 오타쿠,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라고 부르잖아요. 아주 전형적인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자청님에게 뭔가 변화가 시작되는 일이 시작됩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이분의 인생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어느 정도였냐면 너무나 외모가 좋지 않아서 아르바이트 있잖아요. 심지어 편의점 알바도 잘렸다고 합니다. 스무 곳의 편의점 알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면접에서 잘렸대요. 오죽 그 외모가 좋지 않았으면 그랬겠어요. 그러다가 한번 이제 그 지방에 있는 어떤 영화관 알바를 지원을 했는데 떨어졌대요. 근데 어머님이 좀 극성스럽게 그렇게 막 뭐라고 해가지고 강제로 그 자리에 밀어 넣었다고 합니다.
자, 한 번도 사회생활을 만나보지 않다가 이제 처음으로 사람이라는 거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처음으로 여자인 사람과 대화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 수십 년 동안 혼자만 지내다가 처음으로 사람과 만났으니 오죽 대화가 잘 됐겠어요? 거기서도 왕따를 당했겠죠. 그래도 어떻게 일을 하다 보면서 그래도 자기도 사람들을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관찰하게 되고, 아, 나도 말을 좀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러다가 우연히 도서관에서 화술책을 보게 됩니다. 화술에 대한 책을 보게 되고 그 책대로 해보니까 어? 이게 드디어 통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에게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중요한 내적인 변화가 오는데 그분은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아, 인생에도 공략집이라는 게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하자면 이분이 게임을 굉장히 오래 했잖아요. 근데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나름의 노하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게임을 무작보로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그 게임을 정복할 수 있는 공략집이라는 걸 따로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공략집을 분석해서 그 공략집대로 게임을 하니까 남들보다 빨리 게임을 정복하는 나름의 노하우가 있었다고 하는데 바로 이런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아, 내가 사람들과 대화를 못하는데 화술이라는 책을 보고 그것대로 해보니까 어, 대화가 되네? 사람들이 조금씩 나를 좋아하기 시작하네? 아, 인생이라는 것도 뭔가 공략집이라는 것이 있고 이것대로 하면 인생이 잘 풀릴 수 있겠구나. 여기서 첫 번째 발상의 전환이 시작됩니다. 자, 이것을 저만의 해석으로 한번 해보면 제가 예전에 무의식이 원하는 세 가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첫 번째, 무의식이 원하는 첫 번째 주도권. 바로 이 주도권에 대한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무엇인가요? 이전까지는 이 사람은 인생에 대해서 아무런 통제력이 없었습니다. 인생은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것, 나는 그저 혼자 숨어 지내는 이런 도피적인 삶을 살다가 어? 화술책을 통해서 어? 내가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네? 내가 무언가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구나. 바로 내 인생의 주도권을 느끼는 첫 번째 경험을 한 거죠. 바로 내 인생의 통제권이라는 걸 확보할 수 있다는 걸 처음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이 첫 번째, 내 무의식의 주도권을 깨닫고 확보하기 시작했다는 것. 저는 이 포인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이 사람이 책을 통해서 공략집, 인생을 공략하는 법을 깨닫기 시작하고 실제로 책을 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처음으로. 그 다음에 온 변화가 뭐냐면, 자, 이런 변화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지방대에 다시 재입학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학교에 입학해서 뭐 거기서도 뭐 별다르지는 않았나 봐요. 그냥, 그냥 혼자서 지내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같이 지내는 친구가 조금 이 친구가 한심했나 봅니다. 그 친구에게 했던 말이 되게 좀 인상적이었는데, 그 친구는 스스로를 예술가라고 생각했나 봐요.
아, 내가 예술가로서 너를 너무 방치했던 것 같아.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바꿔줄게. 물론 이분은 그 말을 믿지 않았죠. 근데 맨날 그 홈플러스에서 뭐 한 몇천 원짜리 옷만 사입던 사람에게 그 당시 그 한 뭐 지오다노 이런 옷, 한 몇만 원짜리 옷을 사입히게 하고 헤어스타일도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피부관리도 좀 시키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뭔가 사람을 대화하는 기법도 배우게 되고 이렇게 하니까 정말 아무도 좋아하지 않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그 과에서 가장 괜찮은 사람으로 인식이 확 바뀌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스물세 살까지 한 번도 연애는커녕 여자 사람과 대화도 못했던 사람이 스물네 살에 처음으로 연애에 성공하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변화가 생깁니다. 드디어 이 사람이 혼자만 지내죠. 그렇죠? 자신감이 없다 보니까. 그랬던 사람이 사람들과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연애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변화. 제가 말했던 무의식원하는 두 번째, 연결, 사람들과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연결이 점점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두 번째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에게 그 당시만 해도 아주 그 월세 몇십만 원, 보증금 오십만 원에 아주 싸구려 집을 살고 있다가 우연히 마크 주커버그, 그 페이스북 창업자의 일대기를 다룬 그 에스엔에스라는 영화를 보면서 처음 깨달은 게 있었다고 합니다. 아, 굳이 돈이 없어도 사업이라는 걸 할 수 있구나. 자, 이 깨달음을 바탕으로 자기도 방에서 혼자서 컴퓨터를 바탕으로 블로그 사업을 시작했나 봐요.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지만 뭐 대략 그런 사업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사업을 하면서 갑자기 몇 천만 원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다른 건 몰라도 이 사람은 그때까지 계속 책을 보는 습관이 있었고 그리고 그 책을 바탕으로 글쓰기를 하는 연습, 습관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기만의 스킬이 확보된 거예요. 책을 보고 글쓰기 하는 것. 그래서 책 읽기와 글쓰기를 통해서 이것을 사업으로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물세 살까지 막장을 살았던 사람이 서른세 살이 되자 사업체 세 개를 돌리고 연봉이 십억이 넘는 엄청난 사업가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이분 영상 보시면 제일 먼저 느끼는 것이 이것일 겁니다. 굉장히 몸도 좋고 잘생겼습니다. 외모도 극적으로 달라졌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인생 역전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자, 이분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됐냐면 이제 이분이 영상을 찍고 그 자신을 바꾼 책 다섯 권을 소개했는데 이미 절판돼서 팔리지도 않은 책이 이분이 소개를 하자마자 베스트셀러 모두 올라가 버립니다. 그만큼 영향력을 크게 발휘하게 된 분인데 저도 그 영상 때문에 이분이 소개해준 책을 보고 또 많은 도움을 얻기도 됐는데 혹시라도 이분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제가 정말 많이 응원하고 있다는 걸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생 역전에 성공하신 분들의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바로 그분의 무의식이 변하는 포인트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무의식이 변하는 포인트. 특히 이분은 제가 무의식이 원하는 세 가지를 공식처럼 따라갔습니다.
첫째, 주도권. 주도권을 확보했죠. 인생의 공략집이라는 것이 가능하겠구나. 두 번째, 연결. 사람들과 연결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영향력. 사업을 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을 더 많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넓혀가기 시작했죠. 이 주도권, 연결, 영향력. 저는 이것을 한 문장으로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었죠. 바로 이 공식을 그대로 따라갔는데 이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인생의 변화 스토리를 들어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나요? 그 은사님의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그 책 한 권이 내 인생을 바꿨어요. 또는 그 영화 한 편이 내 인생을 바꿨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제가 앞서 여러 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우리의 핵심 믿음이, 이 나의 정체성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한다고. 무엇일까요? 무언가 어떤 계기로 외부에서 그 사람의 핵심 믿음을 땅 때리는 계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 맞은 핵심 믿음이 갑자기 변하면서 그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외부로 드러나는 이런 변화 과정을 겪었다는 거죠. 그 땅 때리는 것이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책 한 권이 되었을지도 모르겠고, 은사의 한마디였을지도 모르겠고, 영화 한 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간에 그 깊은 무의식 핵심 믿음을 땅 때리는 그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이 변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분들이 인생 역전을 말할 때 너무 조급해 하십니다. 갑자기 뭔가 바뀌기를 원하시죠. 그런데 한번 이걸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기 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저기로 갑자기 껑충 뛰어갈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살던 사람의 인생이 갑자기 저쪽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늘 이쪽 방향만 보고 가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쪽으로 방향을 돌릴 수는 있습니다. 늘 이것만 보던 사람이 갑자기 저 방향을 볼 수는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바로 늘 이것만, 이것만 보던 사람이 갑자기 다른 방향을 보게 했던 그 순간. 바로 이 순간이 그 사람의 핵심 믿음이 바뀌는 순간이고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변화는 거대한 것만 자꾸 보시고 거창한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이 잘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 인생이 바뀌는 본질은 그 깊은 내면에, 그 깊은 무의식 속에 그 핵심 믿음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이죠. 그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뭐 책을 통할 수도 있고 명상을 통할 수도 있고 누군가의 조언을 받을 수도 있고 또는 저 같은 사람을 통해서 상담을 받아서 깊은 믿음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바꿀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통해서 그렇게 꾸준히 듣다 보면 또 그 사람의 믿음이 바뀔 수 있는 것이고요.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 핵심 믿음이 바뀌어야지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너무나 유명하신 분의 스토리라서 혹시 제가 그 설명하는 과정에 그분에게 누가 되진 않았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의도로 했으니까 좀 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분의 스토리를 들으면서 제가 정말 제 내담자를 맞는 것 같은 그런 어떤 공감과 깊은 감명을 느꼈습니다. 사실 저에게 오시는 분들이 이런 좀 기가 막힌 사연들을 가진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하지만 혹시 그분들에게도 이분의 사연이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한번 가져봅니다. 자, 이렇게 한 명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자신의 깊은 무의식의 변화와 깨달음을 얻고 인생이 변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제 다음 영상도 꼭 기다려보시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는 그날이 올 거라고 제가 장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의 변화를 이뤄갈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